2022년 취소되었던 블리즈컨이 2023년 블리즈컨 포스터의 공개로 게이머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특히 디아4를 기다리시던 많은 팬들은 더욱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디아블로의 이나리우스가 가장 정면의 한가운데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블리즈컨의 포스터를 살펴보면 2021년 한가운데에 와우의 볼바르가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당시 와우의 확장팩인 어둠땅이 2020년 10월에 공개되었고, 따라서 블리자드가 가장 이슈화시키려고 하는 게임이 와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그 뒤에 디아4의 릴리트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릴리트와 관련된 공식 시네마틱이 2019년 11월에 공개된 것을 볼 때 블리즈컨의 포스터 인물이 얼마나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2019년 블리즈컨의 포스터를 살펴보면 디아블로3의 야만용사가 애매한 중앙에 배치되어 있고, 그의 블리즈컨에서 디아4의 개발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아직 디아4의 공식 발표 전이었기에 디아4의 캐릭터를 정면에 내세우기도 애매했으며 위치 역시도 애매하게 선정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다시 2023년 블리즈컨의 포스터로 돌아와 살펴보면 오버워치2가 올해 10월에 출시된 사실만 보면 당연히 오버워치 캐릭터가 가운데에 배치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디아블로 이나리우스가 중앙에 배치된 사실만 보더라도 블리자드가 디아4에 사활을 걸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이번 블리즈컨을 통해 디아4와 관련된 깜짝 소식을 전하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추측을 해봅니다. 그러면 여기서 드는 한 가지 의문점은 왜 하필 이나리우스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를 알기 위해서는 디아블로의 세계관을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태초에 아누라는 절대자에게서 빛과 어둠이 분화했으며 빛은 천사, 어둠은 악마가 되었습니다. 천사와 악마는 오랜 시간 끊임없는 전쟁을 하였고, 이에 지친 이나리우스와 대악마 메피스토의 딸인 릴리트가 야반도주하여 성역을 창조하였으며, 이 둘 사이에 태어난 존재가 지금의 인간의 조상인 네팔렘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천사와 악마의 공존을 원했던 이나리우스와 더 강한 힘을 원한 릴리트는 서로 갈등하였고, 결국 이나리우스는 네팔렘을 보존하는 대신 릴리트를 성역에서 추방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나리우스 역시도 메피스토에 의해 감금당하게 되고 영원한 고문을 당하는 처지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디아블로의 스토리를 살펴보면 디아4의 메인 빌런이 될 릴리트의 대척점에 이나리우스가 존재하고 있으며, 게이머는 이 이나리우스를 통해 성역에 소환된 릴리트를 다시 추방시키거나 봉인하는 줄거리가 디아4의 메인 스토리가 될 것이라는 주장이 해외 여러 커뮤니티를 통해 퍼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블리자드는 이번 블리즈컨을 통해 이나리우스와 관련된 디아4의 공식 시네마틱을 공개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때 디아4 스토리와 관련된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이 공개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